마인크래프트는 매우 자유롭고 무한한 상상력을 뽐낼 수 있는 유명한 게임입니다. 유명한 게임인 만큼 많은 문제점 또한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문제점들 중 하나인 마인크래프트 복돌에 관해 저의 의견이 담긴 추측과 현실을 알아보도록 하죠. 마인크래프트에는 매우 다양한 복돌이 존재합니다. 웹사이트에서 플레이할 수 있던 복돌부터 현재 가장 유명한 티런처라고 불리는 복돌까지 존재하는데요. 우선은 왜 모장이 복돌을 배제하지 않는지 추측해보죠. 노치는 사실 이 복돌을 제거하려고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전에 마인크래프트는 웹사이트로 플레이가 가능할 정도로 매우 가벼운 용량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웹사이트로 플레이할 수 있는 기능이 존재했는데요. 여기서 딜런이라는 유저는 마인크래프트 포프리라는 복돌을 플레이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만들었는데요. 이 일화에 대해 할 말은 많지만 말 그대로 돈을 지불하지 않고도 웹사이트에서 바로 마인크래프트를 즐길 수 있던 사이트였고 많은 유저들이 몰려들었었던지라 노치는 이 웹사이트를 만든 딜런에게 해당 웹사이트를 내리라고 이메일까지 보냈었으며 자칫 소송으로 이어질 뻔했으나 좋게 좋게 끝내 웹페이지만 내리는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디까지나 전체적인 복돌에 대한 이야기이므로 간략히 설명드렸지만 나중에 또 다른 이야기들과 엮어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왜 노치도 그렇고 현재의 모장도 그렇고 복돌을 배제하지 않는 것일까요? 유저들의 추측에 의하면 과거 노치가 했던 발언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바로 이 트윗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해석으로 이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트윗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한 유저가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하고 싶었지만 돈이 없어 복돌을 사용하기 전에 노치에게 무료 계정을 부탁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답장으로 노치는 복돌을 사용하되 앞으로 돈에 여유가 생긴 이후에도 마인크래프트를 좋아한다면 구입해달라고, 복돌은 옳지 않은 행동인 것만 잊지 말아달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유저들은 이 트윗을 그저 복돌을 허용한다는 의미로 잘못 해석하고 받아들였는데요. 모장은 아마 노치의 이 트윗처럼 복돌로 즐기고 나중에 구매하도록 내버려둔 듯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와서 복돌은 어떻게 구동이 되는 것일까요? 과연 복돌은 마인크래프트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일까요? 우선 이 복돌 런처가 사용하는 파일들이 과연 진짜 마인크래프트 파일인지부터 알아봅시다. 이것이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구동되는지는 커뮤니티에 존재하는 추측글들과 마인크래프트 앳홈의 admin인 톰네고님의 내용을 정리해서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우선 마인크래프트에는 게임 구동에 필요한 파일들을 공식적으로 열어놓은 라이브러리가 존재합니다. 어느 런처든 이 파일들을 다운로드할 수 있죠. 하지만 이 다운로드한 파일들을 구동시키기 위해선 바로 계정 인증이라는 열쇠가 필요합니다. 복돌 런처들은 이 열쇠 없이도 게임을 실행시키는데 대표적으로는 게임을 오프라인 모드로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와이파이를 끄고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실행하면 오프라인으로 플레이할 수 있듯이 복돌도 비슷한 원리로 작동하는 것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복돌들은 바이러스나 malware를 포함한 파일들을 자신들의 개인 서버에서 다운받도록 유도하여 다운받게 한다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복돌은 일반 서버가 아닌 복돌 서버에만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유저가 마인크래프트 서버에 들어가면 서버는 계정 인증 과정을 진행합니다. 복돌은 이 과정을 거칠 수 없기 때문에 복돌은 흔히 말하는 크랙 서버, 즉 계정 인증을 하지 않는 서버에만 접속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모장은 복돌을 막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톰네고님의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라는 것은 다운로드하고 그 파일을 소유하는 순간 게임 파일은 오픈소스가 되는 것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가 됩니다. 사람들은 언젠간 그 파일들을 완전히 해독하여 복돌과 핵을 만들어내니까요. 특히 자바라는 언어는 해독하기 매우 쉽기 때문에 특히나 더 막기 어렵습니다. 모장이 이를 막지 않는 이유는 그들은 이미 충분히 많은 정품 유저들을 보유하고 있고 하이픽셀 같은 정품 서버에 접속할 수 없는 불편함 때문에 복돌 유저들도 결국에는 정품을 살 것이라는 것을 알기에 복돌을 그저 데모 버전이라 취급하며 내버려두는 것 같습니다.
현재의 복돌은 점점 더 정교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같은 복돌 유저들끼리는 스킨도 보이며 프리미엄 혜택 같은 것도 추가하여 팔고 있죠. 저희는 결국에는 복돌이 생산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과 싸워 나가는 것만이 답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복돌의 역사까지 포함시키려고 했으나 지루할 것 같아 빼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